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우리 김용원 상임인권위원 정말 큰일 해놨습니다. 아, 저번에 어떤 일이, 일이 있었죠? 전한길이가 만약에 헌법재판관들이 불의한 재판을 한다면 국민이 승복하지 않을 것이다. 헌법재판소를 휩쓸어 버릴 것이다. 그랬더니 전한길을 무슨 내란 선동죄로 어떤 시민단체에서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다음 민주당에서도 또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분개해서 말이죠. 인권위 상임위원인 김용원, 옛날에 이제 검사하고 그랬었습니다. 아, 이분이 말이죠. 헌법재판소를 파괴해버리겠다. 아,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물론 또 지금 고발을 당했습니다만은 아주 열렬한 이런 우파 애국자입니다. 아, 이분이 지난 일월 십삼일 날 있었던 저 좌파들의 아, 인권위원 회의장 난입. 그래서 그때 일월 십삼일 날 그 인권 어, 회의가 무산되고 말자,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 상황을 적나라하게 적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말이죠. 출근하면서 출근하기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썼습니다. 아주 각오를 다지는 거죠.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오늘도 그들이 몰려와 가지고서 또 방해를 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면서, 그런데 오늘은 우리 우파가 몰려갔죠. 우리 우파가 몰려가가지고 저 좌파들은 나타나지도 못했습니다. 좌파들이 완전히 자취를 감췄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저 좌파들 거기 와가지고 또 난리치다가는 바로 미시아의 신고 등등등등. 그 다음에 지금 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팍팍 올라가고 우리 우파 정말 음맥 기사로 완전히 우리 우파가 말이죠. 저 좌파들이 그렇게 회의장을 방해 못하도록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 김용원 상임위원이 아침에 출근하면서 오늘의 각오를 밝힌 이 페이스북 글, 이거 읽어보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자, 보시죠. 오늘 오늘 이월 십일 오후 세 시 인권위는 회의를 개최한다. 오늘도 극좌파 폭도들이 인권위 회의장에 몰려와 폭동을 일으킬 것인가? 어, 지난 일월 십삼일 점심시간이 지나자 인권위 십사 층 전원위원회 회의장 복도에 슬금슬금 폭도들이 모여들더니 이내 좁은 복도를 가득 채웠다. 그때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야. 평소 나를 극우파 인권위원이라 부르는 극좌파 민노총 소속 인권위 노조원 오십여 명, 민노총 오십여 명, 이들이 불러들인 극좌파 인권단체 활동가들 오십여 명이 약 백 명이 회의장 복도에 난입하여 폭동을 시작했다. 내란동조 어용위원 즉각 퇴진하라. 피켓을 요란하게 흔들어대고 구호를 외치며 함성을 질렀다. 고민정 의원과 신장식 의원 등 십여 명의 야당 의원들이 두 시쯤 인권위에 나타나 인권위원장을 마주 앉아 안건 불상정을 요구하자 폭도들은 더 기세등등해졌다. 야당 의원 열 명까지 왔다는 거야.
내가 회의 시작 시간에 맞춰 십사 층에 나타나자 나를 공격하는 폭도들의 함성이 고막을 찢을 정도였다. 회의장 출입문 앞에 이르자 휠체어를 탄 유명인사가 버티고 앉아 있었고 인권위를 제 집처럼 드나드는 극좌파 여성 인권 활동가들이 출입문을 가로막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인간장벽을 뚫을 수가 없었다. 그들의 몸에 내 손이 닿기라도 하면 나는 영락없는 성추행범이 될 터이었다. 나는 이런 행동은 옳지 않다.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비켜달라고 간청했다. 그러나 그들은 뭐라고 계속 소리를 질러댔다. 천주교 신부 김덕진은 옆에 서서 계속 이죽거렸다. 인권위원 그만두고 윤석열 변호사 해라. 거기서 당신을 안 받아줘서 못 가는 것이냐. 나는 한 시간 남짓 그곳에서 회의장 입장을 시도했으나 결국 실패했다. 그 와중에 고민정과 신장식은 회의장 앞 복도를 오가며 폭도들의 기세를 북돋웠다. <laughs> 참, 고민정, 신장식 나에게 길을 비켜달라고 요구해서 거절했더니 나를 향해 소리를 지르고 야단을 쳤다. 결국 인권위 회의는 취소되었다. 폭도들은 한참을 더 머물다 인권위를 떠났다. 이날 경찰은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다. 야당들은 폭도들의 노고를 치하했다. 특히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페이스북에다가 인권위 직원들의 용기 있는 행동을 치하한다면서 내란수괴 인권위원 김용원은 즉각 사퇴하라고 썼다. 지난 일월 십구일 새벽 우파 폭도들 백여 명이 <laughs> 서부지법에 난입했다. 여기도 이제 폭도라고 썼네. 서부지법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이들은 기물을 파손하기도 했다. 경찰은 즉각 폭도 색출과 검거 작전에 돌입했고 대법원장은 말할 것도 없고 여야 모두 강경한 어조로 폭도들을 비난했다. 폭도들 백여 명 가운데 칠십여 명인가가 구속되어 엄동설한의 감방에 갇혔다. 자, 이 나라에서 좌파의 폭동은 용기 있는 행동으로 칭송받고 인권위에 와서 폭동을 했던 좌파 폭동은 용기 있는 행동으로 칭송받고 우파의 폭동은 감방으로 직행한다. 좌파들은 기고만장하게 날뛰는데 우파들은 언행에 신중하기 그지없다. 이 나라는 지금 좌파 세상이다. 아니 극좌파 세상이다. 자기네들에게 방해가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서슴없이 극우파 딱지를 붙인다. 우파 사람들은 극우파 딱지가 붙지 않도록 몸조심하기에 여념이 없다. 극좌파들의 이중잣대, 내로남불은 그 끝이 어디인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상식을 얼마나 파괴할 것인가? 오늘 출근길 나는 생각이 많다. 이게 이분의 글인데, 근데 다행스럽게도 말이죠. 오늘 누가 몰려갔습니까? 그렇습니다. 쟤들이 말하는 극우가 몰려갔습니다. 그냥 유튜브도 몰려가고 극우가 몰려가가지고 저놈들은 코빼기도 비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말이죠.
저번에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와가지고서 폭동을 일으켰는데 그걸 봐준 거라. 근데 이번에 나타나면 저것들이 이제 확실히 아 이제 채집돼 가지고서 깜빵 갈까봐 저것들이 잘 못 나타났어요. 나타나게 나타났어도 몸을 사렸죠. 그런데 우리 우파들이 가가지고 몸을 안 사리고 그냥 일 층부터 십사 층까지 전부 다 엘리베이터 앞까지 딱 점거하고 나서 사람 들어오는 사람 다 신분증 보고 딱딱 그렇게 하면서 아, 이 회의를 갖다가 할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러니까 좌파는 회의를 못하도록 하지만 우파는 회의를 하도록 해줬죠. 그 점이 다른 겁니다. 오늘 우리 자유우파 애국시민들 아, 정말로 정말로 잘했다, 고생했다라는 생각을 아, 정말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김용원 인권위원 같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 처음부터 각오를 하면서 갔기 때문에 오늘 육 대 사로 말이죠. 인권위 안건이 상정됐고 아, 이것이 육 대 사로 의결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권위 이름으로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의 아, 그 피청구인 방어권을 보장하라. 아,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 이 사건 탄핵 심판을 빨리 각하하라. 이런 인권위 안건이 이제 갑니다. 아, 이거 말이죠. 굉장한 겁니다. 물론 인권위에 의결됐다 해서 그것이 강제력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국가인권위죠. 국가인권위에서 이렇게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안 들으면 인권지수라는 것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국가기관을 인권지수로 평가해가지고서 헌법재판소 인권지수 빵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인권을 무시하는 기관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그거는 엄청 주홍글씨가 되잖아요. 인권, 인권, 이 인권이라는 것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나라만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인권기구도 있고 이 인권하면은 엄청나게 세계적으로 조직이 커요. 그리고 인권을 무시하고 인권을 유린한 나라는 어디 가가지고서 말이죠. 행사도 못합니다. 그리고 인권을 유린하는 사람으로 찍히면은 미국 같은 데 가가지고 말이죠. 명함도 못 내밀어요. 미국도 못 들어갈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국가인권위에서 인권을 지키라고 얘기했는데 개무시해버렸다? 그럼 이거 다 씨아이에이에 신고하면 됩니다. 국가인권위에서 이렇게 의결해가지고서 어, 헌법재판소에 어, 이렇게 인권을 갖다가 무시하지 말라. 아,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권을 무시하고 지멋대로 만약에 재판하고 불공정 재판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으면 이거는 인권을 갖다 유린한 겁니다. 미국 씨아이에이 신고하면 이것들 자식들까지 다 쫓겨납니다. 야, 김용원 아, 국가인권위 상임위원 저번에도 전환기를 갖다 무료로 변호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던 분인데 멋집니다. 아, 이런 분들이 있었기에 그리고 우리 애국시민들이 있었기에 오늘 안건이 상정되고 의결될 수 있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 많이 퍼질 수 있도록 공유, 댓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강신업 변호사입니다.